지난 오월 삼십일 미주한국일보 창간 오십 주년 기념행사가 다운타운 LA 인터콘티넨탈 호텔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미주 한인사회 최고의 언론사의 창간 오십 주년 행사인 만큼 허브 웨슨 LA 시의장, 데이빗 류 LA 시의원, 김덕룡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수석 부의장, LA 한인회 회장 로라 전 등 많은 국내외 정치인들이 참여하였고 대한항공, 포에버 투애니원, 현대자동차, 아시아나, 김스전기 등 많은 교포사회 기업의 대표들이 참여하여 한국일보 오십 주년 창간 파티를 함께하였습니다.
The Korea Times has not only been like the lifeblood for the Korean community, it has also extended itself regionally, where its effect uh, on the entire
Congratulations. We're proud of what you contributed. It's made the places in which we live much better, and for that, we owe you a deep debt of gratitude. Thank you.
우리 동포사회에 어, 너무나 경사스러운 어, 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그 방향을 어, 저희들에게 알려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앞으로 오십 년은 새로운 시대를 선도하는 그런 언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렇게 될 거라고 저는.
엠엔엘 파운데이션 홍명기 회장은 더 코리아 타임즈 유에스에이 리더십 어워드를 수상하였으며 데이비드 류 시의원은 guest speaker로 참여해 한국일보 창간 오십 주년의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
And that's Doctor Mike Myung-gi Hong. 우리 Korea Times 같은 publication이 있어서 우리 다 같이 help strengthen the community and to make it what it is today.
이 반세기가 흘러오면서 한인타운이 같이 커오고 거기에 동반해서 많은 비즈니스들이 커오고 많은 단체들이 활성화돼서 오늘의 한인 커뮤니티를 만들었습니다. 언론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한인사회뿐만 아니라 LA 지역사회도 미주한국일보 창간 오십 주년을 함께하였습니다. LA 시의장인 허브 웨슨은 참석하여 연설하였고 LA 시장인 에릭 갈세티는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주었습니다. 허브 웨슨 LA 시장은 미주 한국일보의 본사가 위치해 있는 한인타운의 윌셔 블러버드와 웨스턴 애비뉴 교차로를 한국일보 광장, 더 코리아 타임즈 스퀘어라고 명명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엘에이에서 주요 광장 지명에 기업의 이름이 붙은 것은 한국일보 광장이 최초이며 미주 한인 커뮤니티의 심장부로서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날 행사에서 미주 한국일보는 창간 오십 주년을 맞이하여 아이피티비 서비스인 한국티비를 개국한다고 알렸습니다.
로컬 뉴스를 신속 정확하게 전달하겠습니다.
오십 년의 긍지로 백 년의 비전을 바라보는 미주 한국일보. 앞으로의 행보가 LA 한인사회와 지역사회를 넘어 미주 전국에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 기대가 됩니다. 한국티비 남궁솔입니다.